엄청 키우고 있죠. 이렇게 여기도 보리를 엄청 키우고 있어요. 여기도 잔디와 벌꽃, 여기는 벌꽃과 부추입니다. 보리가 너무 예쁘죠? 제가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보리를 기르겠죠? 보기도 좋습니다. 그러나 단순히 보기만 좋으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농사 짓는 사람이잖아요. 이렇게 보리를 왜 화분에 이렇게 많이 길러야만 할까? 왜 기르고 있을까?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하고 있는 농법은 탄소농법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말로는 순환농법이라고 하고요. 친환경이 아니라 그냥 자연농법이에요. 어떤 그 비료나 농약도 안 쓰죠. 자연에서 나오는